이엠이티 씨 육공이 포케이 웹캠은 자동 초점 기능을 갖춘 고화질 유에스비 컴퓨터 카메라입니다. 최대 일구이공 엑스 일공팔공 해상도를 지원하여 선명하고 또렷한 영상통화와 화상회의가 가능하며 씨엠오에스 이미지 센서를 탑재해 안정적인 화질을 제공합니다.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한 plug and play 방식으로 별도의 복잡한 설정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하며 다양한 온라인 미팅과 원격 수업, 일상적인 영상통화에 적합합니다. 콤팩트한 디자인으로 데스크톱이나 노트북에 편리하게 설치할 수 있으며 내장 마이크를 통해 깨끗한 음성 전달도 지원합니다. 업무 효율성을 높이고 원활한 소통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시규어 에프엑스알 보트 정품 낚싯줄은 백 퍼센트 플루오로카본 소재로 제작되어 뛰어난 내구성과 투명도를 자랑합니다. 백 미터 길이의 식스 엘비부터 일이 엘비까지 다양한 강도 옵션을 제공하여 바다 낚시부터 강, 저수지 낚시까지 폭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탄소 섬유 재질로 만들어져 부식에 강하며 sink tip T 낚싯줄로 설계되어 물속에서 자연스럽게 가라앉아 감도가 뛰어납니다. 레벨 형태로 균일한 줄감을 자랑하며 무게나 눈금자 기능은 없지만 실제 낚시 환경에서 꾸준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오션보트 낚시와 갯바위 낚시, 스트림, 그리고 각종 민물 낚시 환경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빠른 배송과 신뢰할 수 있는 품질 덕분에 한국 낚시인들 사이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제블레이즈 스트라토스 이 울트라 지피에스 스마트워치는 한글 지원과 카톡, 문자 알림 기능이 잘 작동되며 디자인과 기능 대비 만족스러운 가격대를 자랑합니다. 충전 방식은 다소 예전 느낌이 있어 불편할 수 있지만 기본적인 사용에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지피에스 기능은 도심 내 바둑판형 길에서 경로가 약간 튈 수 있으나 전반적으로 신뢰할 수 있으며 통화 품질도 무난합니다. 에이오디 기능은 종종 작동이 불안정해 초기화나 재설정을 여러 번 시도해야 하며 멀티태스킹 부재는 아쉬운 점입니다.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한 다양한 건강 모니터링과 활동 추적 기능이 탑재되어 꾸준한 운동 관리에 적합한 스포츠 스타일 스마트워치입니다.
이십일 점 일육 인치 자동차 디브이알 대시캠은 포케이 고화질 영상 촬영과 듀얼 렌즈 기능을 갖추어 전후방 모두 선명한 녹화가 가능합니다. 터치스크린과 지피에스 내비게이션 기능을 통해 쉽고 편리한 조작이 가능하며 실시간 모니터링과 주차 모니터링 기능도 제공합니다. 내장된 블루투스와 와이파이 기능으로 스마트폰과 연동하여 음성 제어가 가능하며 야간 촬영과 자동 화이트 밸런스 기능으로 어두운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녹화 품질을 유지합니다. 백칠십 도 넓은 시야각과 삼십 프레임 영상 촬영으로 빠르고 정확한 주행 기록이 가능하고 루프 사이클 녹화와 G센서가 충격을 감지해 자동 저장하는 기능도 탑재되어 안전한 운전을 지원합니다. 타입 씨 전원 방식과 플래시 심 메모리를 추천하여 고속 저장이 가능하며 한국어를 포함한 다양한 언어 지원으로 국내 사용자에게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남성용 육 피씨에스 패션 인쇄 복서 팬티 세트입니다. 부드러운 폴리에스터와 스판덱스 소재로 제작되어 뛰어난 신축성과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합니다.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다양한 사이즈 에스엑스엑스엘로 개인에 맞는 완벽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통기성이 좋아 쾌적한 느낌을 유지하며 데일리용으로도 특별한 날에도 활용하기 좋습니다. 고객들의 높은 만족도를 자랑하며 실제로 최고의 드로우, 아주 좋은 품질이라는 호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품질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운 남성 속옷을 찾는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에이제트디오엠이 엠 삼공공 에스 포케이 대시캠은 전후면 모두 고해상도 촬영이 가능한 자동차 블랙박스로 오 점 팔 지 와이파이 및 지피에스 기능이 탑재되어 실시간 위치 확인과 편리한 영상 관리가 가능합니다. 백오십 도 넓은 시야각과 더블유디알 야간 투시경 기능으로 낮과 밤 모두 선명한 영상 촬영이 가능하며 음성 제어를 지원해 운전 중에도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육십사 기가바이트 메모리 카드가 기본 제공되어 별도 구매 부담이 없고 루프 사이클 기록과 주차 모니터링 기능을 포함해 안전운전을 돕습니다. 내장형 지피에스로 속도와 좌표를 정확히 기록하며 G센서가 충격을 감지해 긴급상황 자동 저장이 가능합니다. 별도의 배터리 없이 슈퍼커패시터 방식을 적용해 차량 시동 시 안정적인 작동을 보장하며 설치와 사용이 쉬워 누구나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고성능 대시 캠입니다. 이 듀얼 렌즈 카메라는 에잇엠피 포케이 고화질 영상을 지원하며 태양열 충전과 팔천 밀리암페어시 배터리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피아이알과 레이더 센서를 통한 이중 인덕션 감지로 정확한 인간 감지가 가능하며 야간에는 적외선과 화이트 엘이디로 최대 십 미터까지 선명한 야간 투시를 제공합니다. 포지 연결을 지원해 어디서나 실시간 씨씨티브이 모니터링이 가능하며 브이 삼팔공 앱을 통해 편리하게 원격 제어할 수 있습니다. 아이피 육십육 등급의 방수 기능으로 실내외 설치가 모두 가능하며 패닝과 틸트, 줌 기능으로 원하는 방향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유심 개통 시 아이엠이아이 정보 확인과 요금제 선택에 주의가 필요하며 메모리 카드와 유심카드 슬롯에 주의해서 장착해야 합니다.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안정적인 보안 카메라 시스템입니다.
이 안드로이드 십삼 티비 박스는 포케이 에이치디알 텐 지원으로 선명한 화질과 부드러운 스트리밍 환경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비디오 코덱을 지원하며 넷플릭스, 유튜브, 틱톡 등 인기 앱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듀얼 밴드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오 점 영으로 안정적인 무선 연결이 가능합니다. 리모컨과 음성 어시스턴트 기능이 포함되어 편리한 조작이 가능하며 유에스비 포트 두 개로 외부 장치 연결도 용이합니다. 아이피티비와 구글 캐스트 기능을 지원해 다양한 미디어 콘텐츠를 즐기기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다만 일부 사용자들은 넷플릭스 이용 시 불편함을 느낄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이아이케이오엔지 비엠에스 에이에스 십육 에스 이십사 브이 사십팔 브이 아이주포 리튬 이온 배터리용 스마트 비엠에스는 가정용 에너지 저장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백에이, 백오에이, 이백에이 위 연속 충전 및 방전 전류를 지원하며 과충전, 과전류, 방전, 단락 보호 기능으로 안전성을 보장합니다. Active Balancer, 원에이, 투에이 기능이 탑재되어 배터리 수명을 연장하고 안정적인 전력 관리를 돕습니다. 사용자들은 빠른 배송과 완벽한 기능에 대한 만족감을 표하며 기본적인 미세 조정이 필요하지만 전체적으로 우수한 성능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실사용자 리뷰에서 가정용 및 에너지 저장 환경에 적합한 신뢰할 만한 제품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국내 사용자에게 추천할 만한 품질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이슨 브이 세븐, 브이 에잇, 브이 텐, 브이 일레븐, 브이 십오 모델과 호환되는 경목 바닥 전용 강모 롤러 브러쉬입니다. 강모 소재가 바닥 깊숙이 침투해 미세한 먼지와 이물질까지 깔끔하게 제거해주어 청소 효율을 크게 높여줍니다. 기존 브러쉬보다 성능이 뛰어나 놀라울 정도로 만족스러운 청소 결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경목 바닥에 최적화된 설계로 바닥 손상 없이 더욱 꼼꼼한 청소가 가능하며 직접 구동 방식으로 강력한 흡입력을 제공합니다. 사용자 리뷰에서도 부드러우면서도 완벽한 청소 효과 덕분에 매우 좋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청소가 한결 수월해졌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신뢰도 높은 부품으로 내 집 청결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 트리무이 스마트 프로 휴대용 게임 콘솔은 사 점 구육 인치 아이피에스 스크린과 리눅스 기반 시스템을 탑재한 레트로 게임 플레이어입니다. 일이팔공 엑스 칠이공 해상도의 선명한 화면과 알지비 조명, 유에스비 타입 씨 충전과 외부 컨트롤러 연결이 가능하여 편리한 사용성을 제공합니다. 오천 밀리암페어시 대용량 배터리로 오랜 시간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며 만 개 이상의 다양한 레트로 게임이 내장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추억의 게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까지 확장 가능한 저장 공간과 와이파이 지원으로 다양한 게임 다운로드도 가능하며 일본어, 스페인어, 포르투갈어, 영어, 중국어 간체 등 다국어 지원으로 편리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휴대성으로 선물용으로도 적합한 출시작입니다. 디더블유에이엘티 이십브이 디씨디 팔공오 무선 임팩트 드릴은 강력한 육오 엔 엠의 정격 토크와 무부하 시 천육백 회전의 속도로 다양한 작업에 탁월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브러시리스 모터를 탑재해 내구성과 효율성이 뛰어나며 충전식 배터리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후기에서는 제품의 힘과 성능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가 많으며 간혹 배송 중 파손 사례가 있으나 제품 자체에는 문제가 없다는 점도 확인되었습니다. 맞춤 설정이 가능해 전문적이고 상업적인 제조 환경에도 적합한 견고한 전동 공구입니다. 엑스유디에이 유니버셜 십 점 이육 인치 차량용 라디오 멀티미디어 플레이어는 애플 및 안드로이드 기기와 완벽하게 연동되는 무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을 지원합니다. 에프엠 라디오와 엠피쓰리 재생, 다양한 디지털 미디어를 손쉽게 즐길 수 있으며 십 점 이육 인치 대형 터치스크린과 이 점 오 인치 추가 디스플레이로 편리한 조작이 가능합니다. 유에스비 및 티에프 카드 슬롯을 통해 다양한 외부 저장장치 연결이 가능하며 사 오 더블유 출력으로 뛰어난 음질을 제공합니다. 한국어를 포함한 다국어 지원으로 국내 사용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충전 기능과 반전 입력 기능이 탑재되어 다양한 차량 환경에서 최적의 사용성을 제공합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에이비에스와 금속 소재를 사용하여 안정적인 내구성을 보장합니다.